자, 그러면 뉴스 만나러 출발합니다. 보도본부 사이다 헤드라인.
어서 오게 최짜장.
네, 반갑습니다, 국장님.
그래.
아, 지금 뭐 댓글에서 이상한 가짜뉴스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뭐지?
뭐 최욱이 차 바꿨다는 얘기가 올라오고 있는데 뭐 전혀 뭐 사실도 아니고.
뭐야? 벌써 얘기 나갔어?
자, 국장님 사실 아니잖아요.
어?
<laughs> 네네. 예, 이거 뭐 어디서 비롯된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요즘은 이 가짜뉴스가 정말 많은가 보네.
어. 바꿔도 되고.
아니, 그러니까 바꿔도 되는데 안 바꾼 걸 어떡합니까?
바꿀 거긴 하잖아.
아니, 안 바꿨어요.
계약 중이잖아.
전혀 아니에요.
걔 할 거잖아.
계획도 없어요.
꿈은 그리잖아.
아니, 차는 사실 국장님이 바꿨잖아요. 네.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가짜뉴스가 나왔나?
아니, 차는 국장님이 바꿨는데 다 내가 차 바꿨다고 하는데 뭐 바꿔도 됩니다만 안 바꾼 걸 바꿨다고 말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어.
네, 전혀 예, 사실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꿨다고 해 그냥.
자, 그러면 오늘 뉴스를 전해줄 사실 쉽지 않은 자리인데 예, 명민준 기자 어서 오게.
안녕하세요. 명민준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
오랜만에 뵙네요. 지난주에 뵙던 것 같은데?
아, 지난주 화요일에 왔었나?
네.
아, 그랬구나.
그냥 오랜만이라고 해 임마.
오랜만입니다. 차 바꾸실 때 저한테 버려주세요. 그 차.
아니, 차를
제발.
바꿀 계획이 없어.
제발. 아, 제발요.
너 그리고 지금 타는 차가 내 차보다 더 좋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저 차 안 타요.
아, 너까지 그래.
요즘 걸어 다니는데 지하철 타고 왔는데 무슨 소리세요.
아,
예.
이 차 받을 수 있겠니?
아니면은 뭐 문짝이라도 좀 주세요.
그래.
제발.
BMW야 BMW 임마.
제발요.
국장님,
왜?
그만하세요.
아.
자꾸 제 눈에 국장님 턱이 보이니까요. 네. 자, 아무튼 뭐 무조건 가짜 뉴스니까요.
네.
그거 이제 정리하고. 자, 먼저 그러면 코로나 상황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코로나 먼저 좀 전해드릴게요. 오늘 기준으로 이제 신규 확진자가 33명, 30명대로 다시 떨어졌어요. 그래 여기서 지역사회 감염이 14명, 그리고 해외 유입이 19명입니다. 지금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 게 해외 유입의 지금 심각성이에요.
네, 해외 유입이 지금 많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중에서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해외 유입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일단 첫 번째로 미국에서 한국으로 입국한 미군 장병 11명. 이게 추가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어요.
아, 주한미군이 또 많군요.
네, 지난 10일에도 이제 미국에서 입국한 미군 장병 그리고 근로자 이렇게 9명이 입국 직후에 실시한 코로나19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외 유입이 늘어나면서 정부가 이제 방역 강화를 추진을 했어요.
대상 국가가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여기서 입국하는 이제 모든 외국인들은 음성 확인서 이거를 의무적으로 제출을 해야 됩니다.
난 안 걸렸다.
네.
이걸 확인받은 거를 의무적으로 제출을 해야 된다.
네. 네네. 48시간 이내에 요거를 음성 나온 거를 의무적으로 제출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다음 뉴스로 좀 넘어가 볼까요?
네, 좀 무거운 뉴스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박원순 서울시장 타계 그 이후입니다.
네.
고 박원순 시장이 이제 13일 오후 고향 창녕에 안장돼서 이제 영면에 들었습니다. 여기 이 마을에 있는 생가에서 이제 고 박 시장이 중학교 졸업 무렵인 1970년까지 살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의 유언에 따라서 박 시장의 유해는 이제 화장해서 부모님 산소에 뿌려달라 이렇게 유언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모 합장묘 인근에 묻혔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네. 사실 그 박원순 시장은 뭐 어쩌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방송에서 자주 이제 접했던 네, 이제
우리 서울시 방송을 또 하기도 했었고.
네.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마음이 쉽지는 않습니다.
무겁죠.
예, 그런데 사실 지금 상황이 죽음 이후에 더 복잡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예.
여러 가지로 뭐 굉장히 많은 논란을 또 낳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박원순 서울시장 이제 안타까운 소식에 뭐 여러 가지 정치권 논란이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논란은 조문한다 안 한다 여기에 대한 논란이에요.
네. 네. 사실 뭐 이 논란이 이제 시효는 다 끝난 논란이긴 합니다만, 네, 조문 논란이 처음에 크게
주말에
있었죠.
일었었죠.
있었고.
예.
네.
미래통합당하고 정의당 이렇게 두 가지를 좀 볼 텐데 일단 정의당 쪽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정의당 쪽에서는 이제 일부 의원이 조문을 거부한다 이렇게 밝혀서 논란이 있었어요. 류호정 의원 그리고 장혜영 의원인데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이제 조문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전직 비서를 향한 2차 가해가 우려돼서 조문을 안 하겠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밝혔는데 장혜영 의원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애도할 수가 없다. 아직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이 남아있다라면서 비판 목소리를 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해당 발언 직후에 두 의원의 페이스북 댓글 그리고 정의당 당원 게시판에 조문 거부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의견이 이제 정의당 내부에서도 많이 갈렸어요.
네, 내부에서도 뭐 여러 이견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정의당 측에서는 당원이 많이
그래서 네, 탈당.
빠졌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뭐 그렇게 많이 빠지진 거 않았고, 또 이제 새로운 지지자들도 유입됐다 뭐 그런 입장을 내놓기도 했었죠.
예. 네.
아무튼 뭐 정의당이 조문 관련해서 논란이 있었고, 그리고요 통합당도 있었죠.
네. 결국 그거 통합당도 있었는데 통합당 쪽에서는 이제 성추행 피소 사실 그리고 2차 피해 가능성을 고려해서 조문을 보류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조문을 안 했고 김병준 위원만 이제 조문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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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조문하고 안 하고는 뭐 어찌됐든 선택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누가 강요한 것도 아니고,
네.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뭐 뭐 하고 싶은 사람은 하는 거고 안 하고 싶은 사람은 안 하는 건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은 좀 있었어요.
음. 음.
네.
통합당 같은 경우에는 이 논리적 모순에 빠졌어요. 그 백선엽 장군이 돌아가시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역사적으로 공하고 과가 분명하게 다 드러난 상황인데 백선엽 장군은 조문을 했습니다.
나뉘죠. 예.
그런데 박원순 시장은 조문하지 않았어요.
네.
그 과에 더 이제 방점을 찍었기 때문이겠죠.
음. 음.
이게 논리적으로 이게 안 맞다.
음.
저는 이거 아쉬움을 좀 지적하고 싶고,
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미래통합당의 논리는 그런 거더라고.
네.
그러니까 백선엽 장군 같은 경우는 이 끝난 상황이고, 아, 요거는 이제 진행 중이니 2차 피해를 뭐 자기들은 이제 우려를 한다 뭐 이런 논리를 내세우는 것 같더라고.
네. 네. 오히려 더 드러난 게 명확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이제 명확하게 끝난 상황과 이건 진행 중인 상황이다 뭐 이런 이제 논리를 아마 내세우는 것 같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진행 중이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고소장이 제출이 됐는데 고소장의 내용이 다 사실이라고 치면
네.
음.
그때는 조문할 수 있는 겁니까, 그러면?
그건 뭐 그들이 알아서 할 문제인데.
그러니까 논리적 모순에 빠졌다는 거예요, 저는. 제 시각입니다, 그거는.
음.
그리고 정의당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그들이 이제 원하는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는 현실 정치인답게 좀 전략적으로 행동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사실 뭐 조문한다고 해가지고 그 고소장의 내용을 옹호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조문하지 않을 권리가 있는 것처럼 조문할 권리도 있는데 그 기회를 좀 박탈한 건 아닌가.
조문을 하려는 사람들에게.
그렇죠. 그 애도의 기회마저도 빼앗아가는 듯한, 그냥 혼자서 조문 안 하면 되지.
음. 음. 그렇지.
그거를 왜 공표하면서 조문하려고 하는 애도의 마음까지도 뺏어가는지 저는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음. 뭐 그런 거에는 안 뺏겼으면 좋겠네.
아, 그렇습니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심상정 대표도 그런 의견을 좀 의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사과를 했어요, 공개적으로. 이제 고 박원순 서울시장에 대한 소속 의원들의 조문 거부로 논란이 벌어진 데에 대해서 유족과 시민의 추모 감정에 상처를 드렸다면 대표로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조문 관련해서 그런 논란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요.
두 번째 논란은 이제 장이 어떻게 치러지냐, 이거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었거든요.
역시 이것도 뭐 시효가 지난 문제이긴 합니다.
음.
네, 서울특별시장으로 치러졌잖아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도 사실 갑론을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찬성되는 측에서는 이제 주말 동안 운영된 서울시청 분향소에는 2만 명이 넘는 조문객이 다녀갔고, 또 서울시가 홈페이지에 마련한 박 시장 온라인 분향소에는 108만 명이 헌화를 하면서 추모에 동참을 했습니다. 근데 반대되는 의견도 있었어요.
성추행 의혹으로 자살에 이른 유력 정치인의 화려한 5일장을 국민이 지켜봐야 되느냐, 조용히 가족장으로 치르는 게 맞다라면서 국민청원이 등장을 했어요.
음.
이제 서울특별시장에 반대한다 이렇게 청와대 국민청원이 등장해서 여기에 동의자가 50만 명을 넘어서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 더 될 겁니다, 아마. 네.
예, 지금은 더 됐겠죠.
지금은
예.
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물론 뭐 시효가 지났습니다만 저는 이건 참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해요.
서울특별시장을 한 것도
장으로 하느냐 마느냐 이건 결국 생각이 다 다를 수 있고
네.
음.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요 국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건 진짜 어려운 문제 같아요.
이게 근데 여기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이나 뭐 규정들이 좀 있었으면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매뉴얼들을 하면 됐을 텐데 그게 좀 명확치가 않았던 것 같아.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 입장에서도 당장 지금 현직 시장이었던 분의 사망에 서울특별시장을 할 수밖에 없는 건 아닌가라고 아마 판단을 좀 했던 것 같아.
그렇죠. 뭐
네.
예.
드러난 게 아니고 의혹만 있는 거니까 바로 장례를 또 치러야 되니까 그 부분은 서울시 입장에서 또 어쩔 수 없었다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음.
네.
네.
아무튼 이거는 뭐 또 역시 논란은 있었지만 이미 또 뭐 끝난 문제이기 때문에 네.
지난 문제.
요 정도로 뭐 각자의 답을 다 갖고 계실 텐데요.
네.
네, 요 부분은 요 정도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이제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제 영면하고 나서 장례가 끝나고 나서 결국은 이제 고소인에 대해서 이게 과연 진실이 무엇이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어제 고소인의 기자회견이 있었어요.
네. 네. 고소인단의
네.
고소인단의 기자회견이죠.
기자회견이었죠. 네, 고소인은 나오지
음.
네, 고소인단의 기자회견인데 여기서 주장은 이래요.
않았습니다. 네.
이제 박원순 전 시장의 위력에 의한 비서 성추행 사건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내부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실수로 받아들이라고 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퇴근 후에도 신체 접촉 사진을 전송을 했다. 부서 변경을 요청했지만 부서 변동이 이루어진 후에도 개인적으로 연락을 또 지속을 했고, 집무실과 집무실 내 침실 등에서도 안아달라며 신체적 접촉을 하고 신체적으로 밀착하기도 했다. 무릎에 또 입술을 맞추기도 했고, 텔레그램 비밀 대화방으로 속옷 차림 사진 그리고 음란한 문자를 전송하는 등 여러 가지 가해 수위가 심각해졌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제 뭐 고소인단의 기자회견이 있었는데 이제 핵심은 크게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진실을 규명해야 된다라는 것 하나와 그리고 그 고소장 관련해 가지고 이게 왜 외부로 유출이 됐느냐, 이 두 가지를 이제 문제 삼고 있는 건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진실 규명이 과연 이 가능할 것인가,
음. 네. 음. 음.
가능할까?
음.
그리고 진짜 이 고소인을 위한 길이 과연 무엇인가.
네.
음.
저는 이 부분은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고소인이 바라는 방향으로 일단 가는 게 나는 맞는 것 같은데 두 가지가 난 좀 걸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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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조직 내에서 이런 목소리를 냈을 때 그거를 억누르는 힘이 있었다.
네.
그건 난 밝혀야 된다고 봐요.
아, 그거는 뭐 지금 현재도 해당되는 상황이니까.
네, 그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네.
예를 들어서 무슨 이제 고인과 있었던 일, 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이 진실을 밝히는 게 이 고소인에게 더 도움이 되는 건지는 나는 그건 확신할 수는 없는 것 같고,
넘어가 뭐 이렇게. 네.
네.
대신 그 억눌렀던 힘이라든지 아니면 그 고소장이 고소 내용이 고소 사실이 유출됐던 그 과정만큼은 그건 고소인의 이야기는 충분히 공감을 좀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밝히는 게 맞다.
조직의 문제점이나 뭐 사회 구조적인 문제점.
네.
아, 근데 이게 그 진실 규명을 촉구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그 진실 규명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우려되는 게 뭐냐면 이 언론의 장난질이 매우 우려됩니다. 이 중간에서 언론이 양쪽에 다 상처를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고소인에게도 상처를 주고 고인의 유족에게도 상처를 주는 쪽으로 갈등을 더 증폭시키는 쪽으로 갈 가능성.
현실에서는
전 이게 굉장히 좀 우려스러워요.
그러니까 이제 고인의 유족에 대한 상처 때문에 고소인이 밝히고 싶은 것을 그건 눌러서는 안 되는 거지만, 그래서 나는 이제 그 고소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다만 또 하나 여기서 디테일하게 좀 걱정되는 거는 고소인과 함께 이제 계신 분들의 뜻이 고소인의 뜻과 정확히 일치하는지도 그것도 약간 좀 걱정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렇긴 하죠, 당연히.
네.
네. 아, 아무튼 참 그 뭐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실.
네,
네.
네.
어려운 문제죠.
자, 그리고요.
요거는 이제 좀 화나는 소식이에요.
네.
지금 고 박원순 서울시장을 두고 고인을 조롱하는, 최소한의 인간의 도리를 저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이제 사실 이제 문제는 고인 조롱도 있고요.
네,
그리고 고소인에 대한 무분별한 비난도 있습니다.
무분별한 비난, 네,
음.
이 두 가지가 다 문제예요, 사실.
문제죠.
네.
지금 둘 다 상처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고인 조롱부터 갈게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2만 명이 동의한 글이 올라와 있어요. 바로 가로세로연구소 관련된 글인데, 박원순 시장을 조롱하고 모독했다 방송에서, 이런 얘기예요. 지금 보니까 가세연이 10일 오후에 유튜브 방송을 했는데 현장 출동 박원순 사망 장소의 모습 이러면서 막 나와 있어요. 근데 라이브에서 이제 방송을 북악산 등산하면서 방송을 하면서 중간에 농담하면서 웃고,
네, 뭐 서로의 지금 뭐 웃으면서 추억담도 얘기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음.
네.
아, 그걸 보면서 저는 정말 너무 좌절이었습니다.
음.
근데 사실 그분들이야 뭐 돈 벌 목적으로 그런다 손 치더라도 그 방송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네. 아무리 그래도
음.
같이 이렇게 키득거리는 모습에 아 저는 진짜 너무 절망적이었습니다.
음.
네.
내용이 있는데 내용을 제가 안 읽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내용은 안 읽을게요.
네네.
그리고 라이브에서 이제 노 전 대통령의 이런 얘기를 했어요. 노 전 대통령이 이전의 죄를 사면받았듯이 혹시 죽음으로 자신의 죄를 덮으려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발언을 했고요. 또 서울시 행정부시장이 박 시장의 성추행 범죄를 묵인하고 방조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언급하면서 이것도 허위사실 유포죄로 지금 고소가 당한 그런 상황입니다.
음.
가세연은 그렇고요. 더 심한 내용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안 읽은 상황이고 또 신의 한수 극우 유튜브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네.
음.
여기서도 이제 최익수 서울지방경찰청 형사과장 여기에 질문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부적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어떻게 돌아가신 거냐 이거를 좀 약간 너무 노골적으로 그렇게 질문을 했고 이제 화면에 다시 얼굴을 드러낸 홍철기 사회부장 그리고 박완석 부장이 성벽을 가리키면서 뭐 나팔 소리를 내면서 따라가고 카우보이 모자를 써야지 인디애나 존슨 같을 텐데 이런 농담을 하면서 고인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와, 정말 좀 이해하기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뭐 이해할 필요도 없겠습니다만. 네.
네.
자, 그런 고인에 대한 조롱도 문제지만, 예, 고소인에 대한 비난도 사실 문제입니다.
네, 고소인 비난도 문제입니다. 이제 경찰이 고 박 시장 고소건과 관련해서 비서 A씨에 대한 2차 가해 행위 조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피해자를 특정할 수 있는 신상털이 그리고 무분별한 비난으로 2차 피해가 지금 우려되고 있는 2차 피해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한 커뮤니티에서 이런 얘기가 올라왔어요. 이순신 장군 얘기가 올라왔는데 이게 고 박원순 시장을 감싼다고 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이순신도 관노와 잠자리를 수차례 했는데 그렇다고 존경하면 안 되냐 이런 얘기가 올라와가지고 이거를 지금 감싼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냐
음.
네.
이런 얘기가 올라왔고
저는 처음에 이제 이 글이 올라왔을 때,
음.
상대 진영에서 혼란시키기 위해서 어그로 끌기 위해서 이렇게 글을 올린 건 줄 알았어요.
음. 어그로?
네.
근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네.
아, 정말 이 역시 너무 좀 절망스러웠습니다, 저는.
음.
근데 이 관련해 가지고 그 해당 커뮤니티에서 뭐 처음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굉장히 그 비판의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해명글까지 올렸어요. 근데 해명글이 더 가관인데 관노라는 단어에 민감한데 예를 잘못 든 제 잘못이 크다. 김구 선생 예를 찾아볼까? 아, 비슷한 일화가 있네. 이런 점점점. 이거는 그냥
네.
음.
정신이 좀 나간 사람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어떠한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요.
음.
네. 아무튼 뭐 최소한의 인간의 도리는 좀 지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이 정도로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무거워서 제가 재밌는 걸 원래 많이 준비를 했는데 많이 못했고 오늘까지만 좀 이렇게 진중한 분위기로 가고 다음 주에는 좀 웃길 수 있게 준비 많이 해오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뭐 그렇다고 지난주도 그렇게 크게 웃기지는 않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는 열심히 하잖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잖아요.
자, 오늘 쉽지 않은 자리였는데 예, 끝까지 최선을 다해줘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명민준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